다음 사업 보겠습니다. 22번 글로벌 accelerating 사업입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 국내 창업기업이 글로벌 역량 강화를 위한 해외 진출 프로그램이라고 써 있습니다. 우리가 해외 진출이 뭐지라고 이렇게 내용을 생각해 볼 수가 있을 텐데요. 기본적으로 여기 지원 내용에 보시면 먼저 나와 있는 게 해외 진출 accelerating이라고 써 있어요. 이거는 무슨 말이냐? 보통 국내에서만 투자받는 게 아니라 해외 기업에서도 투자받을 수 있죠. 그래서 이 회사가 해외의 자본을 가지고 유치하는 그런 과정을 도와주는 해외 진출 accelerating이 기본적으로 지원 대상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 또 여러분들이 해외 현지 법인을 설립한다든지 해외 쪽에 적극적으로 우리가 사업망을 두고 사업을 하시기 위해서 해외 진출 자금이 좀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천만 원 정도로 해외 진출 자금을 지원을 하는데, 모든 나라를 지원하는 게 아니라 미국, 중국, 영국, 프랑스, 싱가포르, 베트남, 이스라엘 요 7국가에 한정해서 지원한다. 그리고 특히 요 accelerating, 결국엔 투자 유치를 여러분이 필요한 분들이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해외 투자 유치 IR 지원이 여기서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accelerating이란 말이 기본적으로는 민간회사 이런 투자를 하는 그런 벤처 캐피털 쪽에서 나온 단어이긴 하지만, 최근에 정부의 사업의 기조 중에 하나는 결국 투자를 받고 고성장하는 기업을 키워내는 부분에 있다 보니 이런 accelerating이나 투자 연계 사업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건 여러분들이 꼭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22번과 연계된 사업 중에 하나가 23번 사업입니다. 22번은 글로벌 해외 진출하고자 하는, 해외 투자 유치를 하고자 하는 기업을 지원을 했다면, 23번은 약간 국내 쪽에서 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성공벤처인 등이 주도하는 accelerator, TIPS 운영사라고 하는데, 이 TIPS란 용어가 조금 여러분들이 좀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TIPS 운영사가 유망한 기술 창업팀을 엄선하여 투자를 하고 보육을 하면 정부가 매칭을 지원하는 민간 주도의 기술 창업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키워드 중에 하나는 매칭입니다. TIPS 운영사, 매칭 두 가지예요. 어떤 의미냐? 기본적으로는 여러 가지 투자기관들이 우리나라에 상당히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TIPS 운영사라는 거를 별도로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운영을 관리 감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 선발도 하고요. 그래서 이 TIPS 운영사로 선정된 회사가 여러분이 여러 스타트업 분들에게 자금을 이렇게 투자를 하게 되면 자금의 투자 금액에 대비해서 정부도 그에 반해서 얹어서 또 추가 자금을 투자하는 개념이 매칭 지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TIPS 운영사가 예를 들어서 1억 원이라는 금액을 투자하게 되면 최대 9억 원까지 정부에서 그 TIPS 1억 원의 투자를 받은 그 스타트업에게 정부 지원금을 지원하겠다라는 그 사업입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굳이 투자를 받고 유망한 회사인데 이렇게 많은 기업을 정부에서 또 줘야 되냐, 그런 생각도 한편으로는 듭니다. 왜냐하면 그 많은 기업들에게 더 나눠주는 정부 지원금이 취지라는 것도 있는 것이니까요. 그런데 이제 또 다른 한편으로 보면 작은 기업들에게 많이 나눠주는 것보다 한 몇 군데 기업에게 자금을 집중적으로 지원해서 그 회사가 엄청나게 큰 회사가 되면 정말로 뭐 페이스북이나 구글 같은 회사가 되면 우리나라에 많은 유익함이 줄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반대로 소수의 그렇게 정말 성장성이 높은 기업에게 집중적으로 투자를 한다는 그런 취지로 나온 게 요 TIPS 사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보셨던 예비 창업 패키지나 같은 경우는 일단은 다양한 기업들에게 아직 창업 아이디어는 좋은데 지금 아직 제대로 뭔가 하지 못했던 예비 창업자분에게 기회를 주는 자금이라고 본다면, 이 TIPS 사업은 그런 것보다는 정말 성장할 수 있고 정말 크게 될 수 있는 회사에게 자금을 집중적으로 주는 사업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집중적으로 자금을 지원한다라고 한다는 거는 내가 선정될 가능성이 생각보다 낮다, 경쟁률이 세다, 대신에 성공하면 보상이 크다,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원 대상 프리팁스라고 보시면 중소기업 창업지원법 2조에 따른 초기 창업기업으로 사업을 개시한 날부터 3년이 지나지 않고 3년 미만 창업 초기 기업입니다. 2인 이상으로 구성된 기업에게 지원을 하는데, 총 투자자, TIPS 운영사나 엑셀러레이터, 개인 투자조합, 꼭 TIPS 운영사가 아니라도 됩니다. 엑셀러레이터나 개인 투자조합으로부터 1,000만 원 이상 투자 유치를 받으면 프리팁스가 돼요. 근데 TIPS의 대상이 되려면 7년이 지나지 않고 창업한 지 7년 미만 기업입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7년 미만이니까 좀 더 범위가 넓죠. 3년 미만이었던 프리팁스보다 범위가 넓고요. 포스트 팁스는 10억을 유치한 기업이라고 하죠. 그래서 저도 지금 내용상으로 보면 이렇게 TIPS가 프리팁스, TIPS, 포스트 팁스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저도 정확하게 지금 이 공문 보면 잘 이해가 되진 않지만 일반적인 TIPS 사업이 정부에서 1억 원 이상의 투자를 TIPS 운영사로부터 받으면 나머지 9억 원을 정부 지원금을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므로 아마 여기서도 1억 원 이상의 투자를 받는 걸 TIPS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지금 여기에 지금 내용이 없어서 향후에 좀 확인할 부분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좀 됩니다.
지원 예산 pre-TIPS 30억 30개 팀, TIPS 1700억이죠. 네. 1770억 300개 팀. 그러니까 지원 규모가 상당히 크죠. 그렇게 좀 보실 수가 있고, post TIPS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pre-TIPS 과정에서는 엔젤 투자를 유치한 분들에게 사업화 과정을 1년간 최대 1억 원을 지급하고, TIPS는 여기 써있죠. 운영사의 엔젤 투자금이 1, 2억 원 내외의 엔젤 투자금을 받았으면 R&D 자금, 기술개발 자금을 매칭하여 지원, 창업사업화 1억 원, 마케팅 자금 1억 원, 그리고 최대 2억 원의 지분 투자를 추가 지원이 가능하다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 지원 가능이라고 써 있는 부분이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00% 지원한다는 건 아니지만 이런 자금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이 TIPS 사업에 선정된 업체들에게만 제공한다 라고 볼 수가 있고, 실제로도 그 경쟁률 자체는 그렇게 다른 일반 사업들에 대비해서 많이 높지는 않습니다. 참가자 모집은 팁스타운 홈페이지를 통해서 여러분이 넣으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중기부에서도 기본적으로 창업을 하고자 하는 분에게 자금을 지원을 하지만 가능하면 투자를 받고 고성장의 대사에게 적극적인 지원을 하겠구나라고 하는 정부의 기조를 여러분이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24번 사내벤처 육성입니다. 일반적 스타트업은 좀 하기가 어려운 사업일 것 같은데요. 대기업 등의 혁신 역량을 활용해서 분사를 하거나, 그러니까 대기업에서 분사를 한 창업기업팀이 사업화 및 성장 지원을 통해 기술 창업 활성화 및 개방형 혁신 창업 생태계 조성이라고 써 있는데요. 첫 번째 보시면 기업 내부의 사내 벤처팀, 회사에서 일하면서 사내 벤처 동아리로 계신 분들, 그리고 사내 벤처 팀에 있다가 별도로 회사를 따로 나와서 창업한, 분사한 3년 이내의 기업에게 자금을 지원을 하겠다라고 볼 수가 있고, 아까 팁스와 비슷하게 민간에서 지금 트랙 1을 보시면 민간 자금, 정부 자금, 그리고 R&D 연계, 이 부분들이 아까 팁스 사업하고 좀 비슷한 느낌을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좀 상세한 내용은 나중에 뒤에 홈페이지 통해 보시기 바라고, 아무래도 좀 특수한 분야의 창업이다 보니 자세한 설명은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